오늘은 이거 머위 잎으로 장아찌 담는 걸 할 건데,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장아찌 담는 거는 우리가 물을 끓이고 식혀야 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번거로움이 있는데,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야. 이거는 머위기 때문에 그냥 하게 되면은 너무 썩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단 머위니까 이게 껍질을 좀 벗겨야 되잖아. 이렇게. 이거는 좀 벗겨줘야 우리가 씹을 때 식감이 좋으니까. 그래서 나는 이제 지금 이거를 다 벗겨놓은 상태고, 자, 이거 벗겨가지고 이제 이거를 한번 데칠 거야. 그리고 이 장아찌는 이것뿐 아니고, 이 장아찌 양념으로는 이제 그거 취나물, 엄나무, 그거 있잖아, 잎, 그리고 마늘쫑, 그리고 곰취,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장아찌에 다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이게 좋은 황금 레시피니까 이거만 아주 기억하기도 너무 쉬워. 기억했다가 장아찌 담을 때 한번 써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. 자, 이제 자, 이거 이렇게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씻어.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삶아가지고는 이제 한 번만 씻을 거거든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, 자, 이제 물이 끓으니까 여기다가 소금을 넣고 이거를 줄기부터 이렇게 넣어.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오래 안 삶아도 되거든. 살짝 데치면 되니까. 자, 나는 이게 양이 작으니까 1분 한 30초 삶았는데 물이 이게 살짝 끓어오를라 할 때 끄면 돼. 물이 살짝 끓어오를라 할 때. 그 양에 따라서 다르니까. 자, 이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또 좀 열을 식혀야 되니까 한 두 번 씻어줄게. 자, 그리고 이제 이거를 꼭 짜야 되는데 지금 내가 이제 할 게 있으니까 지금은 안 짤게. 이제 여기다가 내가 담을 거거든. 그러면은 여기다가 담을 때 내가 물 조절을 해야 되니까 일단 물을 부어볼게. 자, 이래야 우리가 양념장을 가늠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요 정도로 이렇게 다 잠겨, 잠깐. 요 정도로 잠겨야 되잖아. 조금 더 할까? 요 정도로, 그지? 요 정도로 잠겨야 되니까 요 정도 물이 필요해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짜야지, 그지? 맹물은. 자, 이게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데 괜히 이렇게 절차가 복잡하면은 어려워 보이잖아. 자, 요렇게 이제 짰어. 요거는 이제 요대로 여기다 이제 장아찌 담을 거거든. 다만 이 물을 이제 내가 재볼게. 자, 요거는 200cc 컵인데, 그러니까 내가 물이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. 자, 재볼게. 하나, 네. 한 300cc 딱 하면 되겠네. 300cc. 오케이. 아까 그게 300인데 여기가 설탕이고, 그 다음에 식초, 간장. 이렇게 하면 정신 복잡해서 안 되겠지. 이제 작은 거부터 이야기할게. 멸치 액젓, 그 다음에 이게 간장, 그 다음에 이거는 식초, 그 다음에 이거는 매실 액기스, 그 다음에 설탕, 술. 술은 소주 넣으면 되는데 나 소주 없어가지고 이거 넣으려고. 자, 그래가지고 아까 300인데 6가지잖아. 6가지를 50씩 넣으면 300이잖아. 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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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해가 6가지 넣으면은 아까 300 부으니까 여기 됐잖아. 그지? 이렇게 부으면 되는 거야. 너무 쉬워. 그래, 이게 만들어 놓고 고기 같은 거 먹을 때도 먹고, 정말 우리 친구도 딸내미가 장아찌 담아주니까 억수로 대견하다 하더라고. 어째 이런 걸 다 할 줄 알까 하더라고. 하나도 안 어려워. 쉬워. 그렇게 해서 한번 도전해봐봐. 너무 쉽다. 자, 설탕. 그 다음에 단 거부터, 그럼 정신 안 복잡하게 단 거부터 한번 해볼게. 이렇게 매실청. 자, 이렇게 넣고 다 1대1대1로 하면 돼. 너무 쉬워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식초. 요게 딱 50ml더라고, 소주잔이. 그 다음에 요건 술을 넣으면은 골마지가 안 끼고 좋다. 그 술은 난 이게 이제 와인이고. 자, 술. 그래가지고 다른 장아찌에도 응용해갖고 하면은 진짜 쉬워. 그리고 중간에 안 끓여도 돼. 꺼내가지고 또 끓이고 이런 것도 안 해도 되고. 이게 멸치액젓. 이게 기본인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조금 더 뭐 추가로 뭐 양은 조절하면 되지만 이렇게 하니까 딱 됐더라고. 자, 그리고 이게 녹여가지고 여기다 이제 부으면 끝이야. 너무 쉽지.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여기 이제 며칠 지나면은 금방 먹을 수 있어. 이거 빨리 설탕을 이제 녹으면 자, 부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. 이게 이제 끝이야, 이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넣어 놓으면 돼. 오케이? 쉽지? 그리고 내가 또 하나 보여줄게.
이거는 있잖아, 우리 머위 장아찌 2년 된 거야. 재작년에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봐봐, 골마치 하나도 안 끼고 이대로 한 번도 물 이거 꺼내가 끓이고 이런 거 안 했거든. 이대로 이렇게 담궈가 두면 되는 거야. 그럼 얼마든지 되잖아, 그지? 근데 오늘은 내가 안 담아도 되는데 영상 보여주려고 일부러 찍은 거거든. 오케이, 그렇게 한번 해봐봐. 응용해가지고 다른 장아찌에도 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.